저희 이제 티켓 다 받았고요. 친구는 베이징 경유인가?
어.
친구는 베이징 경유, 저는 상하이 경유하고 둘이 5분 차이로 런던 개트윅에서 만납니다. 내일 새벽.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오후 3시 반. 런던 시간으로 아침 6시 반. 대바람 붙여 이제 우리는 놀아야 돼. 목표는 그거야. 상하이에서 타는 비행기에서 푹 자기 아주. 그냥 밤잠을 자버리기. 근데 오늘 사람 진짜 많아요. 연휴 시작하는 날이어가지고.
Keep forgetting it's 추석.
그러니까 전 고향 안 내려갑니다.
어.
<laughs>
와, 나
밥 먹으러 왔습니다. 진짜 너무 배고파.
음식 보여줬어?
음식은 육개장이랑 치돈이고요. 와, 너무 맛있겠다.
그러니까.
양심상.
어떻게 여행 가? 신기해. 그러니까 예약 없는 여행이잖아. 응. 어떻게 이걸? We'll see what happens. 자, 여기 보여주지?
먹고 올게요.
안녕, 내일 봐. 이게 지금 무슨 각도냐면요. 잠시만요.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혼자 씩씩하게 갖고 있습니다. 게이트가 저 끝이어가지고 열심히 가야 돼요. 열심히. 친구는 방금 갔고 저는 아이고, 공항을 너무 일찍 왔어. 너무 일찍.
편집 다 했어요. 눈이 너무 아파요. 지금 뉴캐슬전 편집을 현생 이슈로 인해서 진짜 못하고 있다가 공항 일찍 온 김에 앉아가지고 지금 핸드폰으로 다 한다고 영상 찍을 수가 없었어요. 전 탑승 20분 전이고 지금 비행기 출발 전까지 썸네일 만들고 가면 딱 될 것 같아요.
대박. 너무 설레, 너무 설레. 1년 만에 유럽. 근데 이번 여행은 진짜 계획이 딱히 없어가지고 진짜 급하게 뭔가 온 느낌이에요. 상하이입니다. 너무 더워요. 상하이 28도. layover에서 잠깐 나갔다 오려고 했는데 지금 제가 여기서 7시간 경유하거든요. 근데 7시간 동안 공항 안에 박혀 있기가 싫어서 layover 신청을 하고 나왔는데 나가자마자 10초 만에 다시 들어왔어요. 진짜 약간 열대 우림 같은 느낌? 저 솔직히 필리핀인 줄 알았어요. 나갔을 때. 스벅 왔어요. 사실은 칼로리가 없는 티를 먹고 싶었는데 여기는 아이스를 먹으려면 전부 다 핫이래요. 그러니까 아이스는 달달한 거밖에 없다. 우롱티 같은 거 전부 다 핫이다. 그래서 시켰습니다. 이게 뭐지 이름이? 피치 우롱티인데 제가 볼 때는 살찌는 맛입니다. 그리고 아까 오는 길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제가 그 비행기 이륙 직전에 유튜브 영상을 올렸어요. 그 뉴캐슬전 리액션 영상을 올렸는데 제 동생 예밥이가 욕을 한 장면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원래 예밥이가 저한테 언니 꼭 삐 처리해서 올려라고 했는데 제가 그걸 까먹은 거죠. 까먹고 오히려 이거 좀 이게 더 귀여운데 싶어서 삐 처리 안 하고 그냥 올렸죠. 그리고 심지어 거기다 플러스 그 부분까지 편집해서 릴스로 올려버린 거예요. 이륙하기 진짜 한 20분, 10분도 안 되는 시간인데 갑자기 예밥이가 언니 당장 내려 내려 이러면서 삭제하고 비행기 모드 돌리고 혼자 비행기 타고 오는 2시간 동안 다시 릴스 짜집기 해서 삐처리도 하고 도착하자마자 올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재업을 한 거예요. 예밥이는 지금 오늘이 10월 2일이거든요. 10월 2일 목요일 기점으로 인스타를 삭제했다고 합니다. 왜냐면 사실 우리 예밥이는 큰 시험을 앞두고 있는 인간이기 때문에 이제 잠깐 동안은 쉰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예밥이의 리액션? 아, 리액션은 찍어올 것 같긴 해. 근데 뭐 알아서 하겠죠? 지 인생인데. 새벽 1시 반 비행기를 타고 런던 개트윅 공항에 갈 겁니다. 가서 제 친구를 만나고 내일 하루 일정이 뭐냐면요. 제가 런던을 지금 세 번째 가는 거거든요. 근데 세 번째 갈 때마다 한 번도 못 가본 곳이 1번 노팅힐, 2번 셜록 홈즈 박물관, 3번 애비 크로스워크. 그 비틀즈 앨범 보면 횡단보도 걷는 거 있죠. 그거 진짜 가보고 싶었는데 런던 두 번을 가도 한 번도 못 갔거든요. 그걸 내일 다 갈 거예요. 그리고 내일 저녁을 먹고 아마 그냥 야경 보러 뿔뿔 거릴 것 같아요. 그게 내일 그냥 하루 계획이고 이제 토요일은 대망의 아스날 경기를 보러 갑니다. 근데 이제 웨스트햄전 경기가 3시 반 경기인데 제가 그 경기 끝나자마자 7시 반에 뮤지컬 보러 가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부러 일찍 가려고요. 아예 그냥 경기 전에 모든 걸 끝내려고요. 저 이번에 가서 서드 키트도 사야 되고 그 제 예밥이가 무조건 해오라고 한 게 공홈에 이제 공식 스토어에 파는 머플러 말고 막 다른 이제 토트넘이라고 하면 안 되나 지금? 토트넘 같은 경우는 이제 공식 스토어에 가면 그 목도리에 막 얼굴이 다 박혀 있어요. 그 번호랑 있는데 아스날은 그게 없더라고요. 근데 이제 경기장 앞에 파는 이제 매장 같은 약간 스탠드 이런 데 가면 다 팔더라고요, 그런 걸. 그래서 그런 걸 좀 구해오려고 해요. 공식 굿즈는 아니지만 꼭 아스날 경기장을 가야만 살 수 있는 것들을 좀 파밍해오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그때 에제랑 마두에케 중에 키트 유니폼을 대체 뭘로 할지 고민을 많이 했잖아요. 근데 예밥이랑 저랑 좀 의견 차이가 있었던 게 저는 서드 키트이랑 저희 홈 유니폼 두 개가 있다면 똑같은 선수 번호를 하는 것보다는 최애와 차애 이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컸고 예밥이 입장은 언니가 한 한 사람을 좋아하기로 결심했으면 걔만 좋아해야지 왜 둘을 하냐 하길래 저는 생각을 해봤죠. 저희 홈 키트랑 서드 키트을 둘 다 에제로 했을 때 후회를 하지 않을까 내가? 혹시나 모르잖아. 왜냐면 자꾸 지금 제 마음속 갈등을 했던 거는, 라이스라고 하면 또 혼나겠다 예밥이한테. 라이스는 안 할 거고요. 라이스는 예밥이가 했습니다 이미. 그래서 안 할 거고, 사실은 지금 결장인 마두에케가 약간 차애로 계속 지금 제 머리에 있어요. 왜냐면 처음에 에제가 들어왔다 했을 때 에제 했는데 얘는 뭐야? 왜 마두에케 뭐야? 이랬었다가 저번 맨시티전 전반전 때 마두에케 보고 너무 잘해서 솔직히 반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 경기는 결장이지만 어쨌든 응원을 쭉 할 거고 내년이든 다시 런던에 와서 또 경기를 볼 생각도 있고 하니까 일단은 서드 키트은 그냥 빼박 에제 할 거고요. 빼박 에제 할 거고 저희 홈 유니폼을 이제 그냥 20번 마두에케로 이번에 가서 프린팅을 그냥 해야 될지 고민 중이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내일 그래서 경기 시작 4시간 전에는 가야지 좀 여유롭게 그 프린팅도 하고 좀 서드 키트도 사고 나와서 다른 것도 보고 하지 않을까요? 제가 작년에 아스날 경기 이제 울버햄튼전을 보러 가려고 했는데 그때 <laughs> 표를 못 구했어요. 표를 못 구해서 진짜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경기장 앞까지 가서 그 경기 날 사람들 싹 다 경기 보러 들어갔을 때 완전 한산해요. 그 안에 그 뭐냐 스토어가. 그래서 그 아무도 없는 스토어에 진짜 여유롭게 거의 2시간 가량을 예밥이랑 둘이 그냥 카톡하면서 저희 막 잠옷도 샀고 키링도 사고, 키링 중에 알파벳 있는 키링 있어요. 그래서 Y에서 예나 예은해서 Y로 이제 키링도 사고 쇼핑 잘했던 것 같아요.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경기 전에. 그래서 진짜 더 일찍 가야 돼. 경기 1시간 반 전에 갔어도 진짜 그 유니폼 마킹 줄 선다고 거의 1시간 걸리고, 내일 토요일에 진짜 일찍 그냥 가버리려고요. 주변이 좀 많이 시끄럽긴 해요. 네. 이제 드디어 런던으로 갑니다. 쌩얼입니다. 죄송해요. 추워. 진짜 추워. <laughs> 큰일 났다. 옷을 너무 얇게 들고 왔는데 나 오늘. 지금 땡땡 부어 있는데 그래도 나는 화장을 하고 나왔어요. 접니다. 오늘 제 패션.
지금 아까 진짜 그냥 비 많이 와요. 많이 많이. 그 체크인을 진짜 4시간 전에 이렇게 해버리니까 좌석을 되게 그 <laughs> first 비즈니스석 완전 바로 앞에 있잖아요. 그렇게 해주셔가지고 되게 빨리 내려요. 아까 상하이 때도 그렇고 미리 오니까 그런 좋은 점이 있네요. 내리는 게 빠르네. 가보겠습니다.